중간인 것 같아. 어, 어, 어. 하다 보니, 해진 거지. 밤도 아닌, 달뜬 보자. 낮도 아닌, 살다 보니, 살아가다. 보니, 어중간, 해진 거지. 머물다, 머문만 거리다, 이도저도 아닌. 나의 인생은 그래. 보통 아닌 인간. 나의 인생이, 그래. 살다 보니, 살아가다 보니, 어디에도 못한 거지. 그런 거지, 인생이란. 이런 거지, 삶이란. 결국, 달을 보며 떠오르는 것들만, 작아졌다, 커졌다, 늘어나는 거지. 결국, 달만 보면, 저 내리는 것들만, 길어졌다, 짧아졌다, 늘어가는 거지.